혹시 지금 옷장에 택이 그대로 달려져 있는 옷들이 있나요? 저는 회사 일, 이 년 차일 때는 택 제거도 안 한 옷들이 택배 박스에 그대로 담겨져 있을 때가 많았어요. 그때 당시에 같이 살던 사촌 동생은 저한테 이런 말도 했었어요. 언니, 안 입을 걸 도대체 왜 사는 거야? 그랬던 제가 이제 왜 옷을 안 사게 된 걸까요? 첫 번째, 의류 원가를 알게 되었는데요. 저는 중견그룹 패션 회사들만 이직을 세 번 정도 했어요. 캐주얼, 아웃도어, 그리고 골프 브랜드까지 다양한 분야에 있었는데요. 일, 이 년 차에는 몰랐던 부분을 경력이 차츰차츰 쌓이면서 의류 제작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제작 원가에 대한 부분도 알게 되었죠. 그런데 생각보다 원가 대비 판매가의 배수가 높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백화점이나 쇼핑몰에서 옷을 집을 때마다 내가 사는 옷들의 원가가 보이게 되는 거예요. 물론 회사마다 그 원가는 다르고 회사는 물건을 팔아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익을 남겨야 하는 부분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하지만 한번 눈으로 보게 된 사실은 생각을 안 하려고 해도 생각이 나는 게 사람인데요. 예를 들면 음식점에서 비위생적으로 만든 음식을 안 보고 먹을 때는 저희가 정말 맛있게 먹지만 그 모습을 본 이후로는 음식을 맛있게 못 먹게 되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백화점이나 쇼핑몰, 그리고 인터넷 쇼핑몰에서 생각보다 비싼 의류를 보면 구매를 망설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일 년, 이 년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옷을 안 사게 된 점이 저의 가장 큰 이유예요. 두 번째는 옷이 많다고 내가 입을 옷이 많은 건 아니더라고요. 예전에 옷을 많이 샀을 때 시즌마다 트렌드에 맞춰서 옷을 많이 샀었어요. 그럴 때 자주 입고 다니기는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촌스러워 보이게 되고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시즌이 지나면 막상 입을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런 일이 계속적으로 반복되면서 옷은 많은데 입을 옷이 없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옷을 많이 산다고 입을 옷 걱정을 안 하는 게 아니구나 라고 그때 또 한 번 깨달았죠. 마지막으로 저는 착장 플랜을 세우면서 옷을 안 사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돈을 모으려면 가계부를 쓰라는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가계부를 쓰면 어디로 돈이 새어나가는지 볼 수 있고 어디에서 어떻게 아껴야 하는지 계획을 할 수 있어요.
옷도 똑같아요. 우리가 가진 옷들을 살펴보고 어떤 옷에 어울리는지 착장을 해서 계획하면 내가 가진 옷들을 훨씬 효율적이고 지혜롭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제가 효과를 본 방법을 한 가지 말씀드릴 텐데요. 저는 브이엠디 일을 하면서 배운 방법인데 착장 플랜을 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는 직장인이니까 기본적으로 오 일을 출근해요. 그래서 이동식 행거에 오 일치 출근한 옷을 미리 계획해 놓는 거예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요. 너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라도 미리 생각해 놓고 행거에 걸어두시면 좋아요. 이렇게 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먼저 아침 출근 준비 시간이 되게 많이 단축이 돼요. 그리고 내일 뭐 입지? 라는 고민하는 시간을 조금 덜어줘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가진 옷들을 가지고 착장 고민을 해보면 생각지 못한 예쁜 코디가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럴 때 내가 가진 옷은 그대로인데 입을 옷이 많아진 느낌이 들게 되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내가 가진 옷들을 한번 입고 지나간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가지고 있는 옷들을 어떻게 예쁘게 입을 수 있을까? 라고 고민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옷들과 매치해보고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다 보면 생각보다 옷을 더 잘 입을 수도 있거든요. 이제 내가 가진 옷들을 스쳐 보내지 말고 지혜롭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을 같이 고민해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이동식 행거를 활용한 착장 플랜은 한번 꼭 해보시길 바래요. 모든 부분에 있어서 효율적이어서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다들 내일 뭐 입지? 라고 고민하지 마시고 조금 더 여유로운 시간이 되시길 바래요. 이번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